이 버스를 타면 서울에서 평창까지 무료로 간다고?
우와! 대박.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평창올림픽 화이팅! 아, 이 버스 화이팅!
저는 형 몸이 너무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
아, 여기 말고 여기 이, 여기. 어, 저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그 저 큐브 오디션 봐, 봤을 때 형 제일 좋다고 했어요.
진짜로?
진짜.
갑자기 고백.
신개발 때문에 물어봤어요.
갑자기 고백. 비투비 알았어? 원래?
네, 원래 보고 있었어요. 그, 그때 당시에 비투비만 알고 있었어요. 한국말로 我爱你我爱你我爱你我爱你 뭐라고 해?
呃，谢谢你们支持我们，然后让我们能拿到赏，然后呃也会尽力去回报你们，谢谢。
멋있어. 정말 좋은 말을 관린이가.
농구할 때 제일 기억나는 처음이었나?
어.
시작하기 전에 되게 무서웠는데 뭐 하다 보니까 이겼네요. 되게 좋았습니다.
음, 맞아요. 저희가 리얼리티
비주얼이 더 뭔가 꽃이 피는 느낌이 들어서 네, 정말 관린이의 이십 대가 너무 기대가 많이 돼요.
아, 맞아요. 진짜 잘생겼어. 진짜.
최근에 또 열심히 어, 랩도 쓰고 있어요. 지금 방에서 또 각방이 생겨가지고 관린이가 이제 혼자 방을 쓰는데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아 보여서 그런 관린이의 저는 네, 장래가 많이 기대되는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
장래요.
네.
장래. 저는 뭐 사실 그냥 뭐 차, 차 타고 있을 때마다 막 집에서 막 만약에 막 앉아 있을 때 그런 데는 이제 심심하니까 워너블랑 어, 통화 한번 어, 하면 좋을까 좋, 좋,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써 있었어요.
네.
저는
소사 한 말 부탁드립니다. 한국어도 잘 못하는데. 뭐.
네.
좀 열한 명이 다 써야 되니까 조금 작게.
네.
네네.
워너원 관린도 써주세요.
아, 예.
관린.
아, 그냥 관린 한 다음에 워너원을 나중에 쓰는 게 낫지 않나?
Yes.
야, 글씨 나보다 잘 쓴다.
탄생 오징어 짬뽕 치킨.
내 마음속에 너보를 저장.
어, 저는 일단 어, 팬분들한테도 알려줬었는데 일단 제가 초밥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성이 형 물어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로 말했어요.
네. 바로.
어, 초밥 맛, 초밥 맛. 강고기, 강고기.
관린이 잘 모르겠어요.
아, 약간 어, 약간 초밥 맛있어요.
모자 모자가 잘 모르겠어요.
예.
관린이 맛있는 살치살로.
먹어줘.
에이. Yes.
오케이.
Good, good.
센스 좋아.
센스.
좋아.
그럼 세뱃돈.
세뱃돈 세뱃돈. 지성이 형 좋아.
관리군.
아 뭐 저는 일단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모르겠어요.
네, 너무 잘.
너무 너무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뭐 뭐 고기 좋아, 초밥 좋아, 다 좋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어렸을 때부터 색깔 안 찍어가지고 찍는지도 몰라.
다음에 한번 같이 셀카 교습을.
아 예.
오, 말씀드리.
잘 배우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이.
뭐야? 뭐야?
네, 아이비클럽 친구들 졸업 축하합니다.
가장 핫한 아이돌 워너원입니다. 마지막
시절 알긴 하는데 한국에 와 오고 나서 한 번 찍은 적이 더 없어서 많이 잊어버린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되게 어두운 역할 해보고 싶은데 막 나쁜 사람, 막 careless, 막 힙합 느낌 그런 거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Happy Valentine. 오늘 좋은 하루 됐고 어, 초콜릿도 많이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워너블이 없었으면 절대 못 받는 상.
呃，谢谢在全球所有各国各地支持我们的 Wannaone，然后我们二零一八年会展现更好的 wannaone 给你们看，然后也会尽量去各地见你们，谢谢。 햄버거 역시 롯데리아, 롯데리아 역시 햄버거.
정말 뽀얗네요, 라이관린 선수는. <laughs> 예, 예, 부럽습니다. 한 번도 화해 본 적이 없는 저로선. 예, 좋아요. 네. 자, 두 번째 배진영. 던졌습니다.
그래서 예, 핀들이
네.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좀 즐기면서 하셨으면 좋.
라이관린의 각오는 못 쳐도 웃자, 웃자.
네. 자, 아, 네.
아, 웃고 있네요.
아, 웃네요.
아, 웃고 있네요.
예, 웃고 있습니다. 라이관린.
네.
이천십팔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워너블.
둘, 셋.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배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라이관린입니다. 네, 저희 이번에 볼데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도 많이 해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같이 같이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세뱃돈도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주세요.
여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이다. 하나, 둘, 셋.
아! 눈물 나올 것 같은 거. 하나, 둘, 셋.
안경 벗고. 그렇지. 눈물 닦고.
아!
됐어.
어, 잘해.
됐어.
자, 라이관이 쉬셔도 돼요.
laikuanlin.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저는 음치 같아요.
음치. 왜죠?
왜요? 그냥
얼굴이 몸이 아니면 어디 가요?
옷. 옷이요? 그리고 라이관린 좀 긴장하는 척 조금만 부탁드립니다.
지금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몇 번에 몇 번에 혼자서
조금만 긴장하는 척, 조금만.
조금만, 네, 같이 회의하는 척.
진영 씨도.
자, 오늘 당신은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라이관입니다. 啊，请你们多多关注 wannaone，然后祝你们新年快乐，压岁钱可以拿很多，加上在网易音乐跟 wannaone 一起过年，谢谢你们。 꼭 놓치지 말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 번호 고맙습니다.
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어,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안녕, 저희 다음에 만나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